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어 제가 저도 들어보고 제 친구들도 많이 들어본 얘기예요.
네. 네.
일부종사 못한다는 말.
응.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일부종사를 못한다는 말은 시집을 두 번 가거나 장가를 두 번 가거나 이렇게 한 가정을 이루고 살지 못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는 그런 팔자 보고 일부종사를 못한다 그럽니다.
왜 그런 거예요?
그것은 어, 한, 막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우리는 무당이고 우리는 제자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이렇게 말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또 이렇게 에이 지그들 말이지 그렇게 하지만, 막말로 말해서 조상과 조상에서 연을 잡아주지 않고 어느 누구와 나하고 끈을 잡아주지 않으면 한 군데서 있지를 못해요. 예, 우리가 결혼식을 할 때 어쨌든 간에 부모님이 계시고 제가 하면은 인사를 먼저 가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이 안 계시면 우리 산소를 먼저 가서 인사를 하고 그런 형국이 돼요. 그런데 일부 종사를 못한다는 것은 본인 자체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판란이 있고 본인 자체 사주에가 이방저방 이방저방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태어난 사람도 있겠지만 또 잘 살면서 나중에 또 이렇게 잘 가다가 막말로 딱 일부종사 못하고 헤어지는 운도 분명한 것은 거기서는 음, 조상에서 잡아주는 끈을 놓았다든가 조상에서 잡아주는 조상이나 선영에서 잡아주는 연줄을 놨다든가 아니면 맨 처음부터 조상에서 이렇게 맞닥뜨려서 연을 잡아주지 않고 자꾸 살면서 티각태각 티각태각 나오면서 일부종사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일부종사를 못한다는 것은 나는 잘하려고 한편에서는 잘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하고 있다마는 상대편에서 나를 받아주는 것이 나하고 살이 맞고 이 막말로 말해서 어, 공방살이 들었다든가 이런 저기 살이 들어서 응? 그래서 또 못 이어가는 그런 저것도 일부 종사를 못하는 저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부 종사를 못한다 못한다 한다고 그러지 마시고, 사람이라는 건 못 참는 건 없어요. 어떤 누구도 막말로 말해서 내가 살 수 있는 만큼, 내가 견딜 수 있는 만큼 시험도 주시고 어, 내가 견딜 수 있는 만큼의 음, 힘든 것도 주셔요. 그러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일부 종사를 못한다고 이 사람 만나고, 그런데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만나도 또 못하고 그 고비를 못 넘거든요. 그러면 그 자기가 못하면 어떤 힘을 빌리든지 어떤 누구의 힘을 빌리든지 아니면 그 사람과의 어떤 고비가 있으면 그것을 현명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적이 있어야지, 그 어느 누구하고도 만나서도 그 고비를 못 넘긴다면 음, 일부 종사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신으로는 말, 말을 한다면, 우리가 조상으로 말을 한다면 어, 그 조상에서 인연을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자꾸 한쪽에서는 밀어내고 한쪽에서는 잡아당기려는 형국이 있어서 자꾸 잡아당기려고 하면 튕겨져 나가고 놀라우면 다가서는 그런 저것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요, 선생님.
네.
일부종사를 못하는 팔자라고 해서 결혼을 하기 전에 살을 푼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무속행위를 하게 되면 일부종사를 못하는 팔자를 면할 수 있나요?
예. 네. 예. 네. 그거는 다는 아니에요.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면허에 갈 수는 있어요. 그 저기 뭐냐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것을 살을 풀어주고 그 조상을 달래주고, 응? 그 조, 그 결혼할 사람의 그 조상과 합을 잡아주고 하면 일부 종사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사람의 신은 그렇게 해주고 조상에서는 그렇게 해주지만 사람 자체에서 마음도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 고비고비마다 있을 때마다 어떻게 다 조상을 다 저거 하면서 살을 치면서 어떻게 인생을 평생을 살아가겠습니까? <clears throat> 절대 그건 아니고 사람의 마음, 사람의 마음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람에서 어 진짜로 그래요. 사람에서 못 견디는 것은 나중에 차후에 다른 것으로 다 막을 수 있지만 사람에서 견딜 수 있으면 다 저 같은 경우는 견뎌서 가십시오. 어, 그러면서 그 이어가십시오. 그리고 공을 들이면서 가십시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